여러 번 반복해서 선생님 강의를 들으셔서 이해를 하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쵸? 여러분이 그 442쪽에 있는 결국에는 그와 같이 세우는 정사각 기둥의 총합이 바로 리만의 부피합인데, 그 리만의 부피합의 극한값이 뭐가 된다? 정적분의, 이중적분의 정의가 된다. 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과정들을 우리가 일변수 함수일 때부터 차례차례 이렇게 설명하는데 그 내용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리만의 합에 대해서 우리가 리만의 합을 묻는 게 가끔 여러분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문제를 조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이제 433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 타원 포물면, 자, 타원 포물면 z equal 16-x제곱 마이너스 2y제곱 아래에 있고, 직사각형의 범위가 0에서 2까지, x도 0에서 2까지, y도 0에서 2까지 놓인 도형의 부피를 추정하는데 그 바닥면의 사각형을 딱 4개만 만들어서 그 근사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고, 임의의 점은 오른쪽 모서리 점을 선택하라 그랬다. 자, 이걸 선생님이 예제 1번인데, 자, 요 놈은, 그죠? 이 곡면에서 XY 평면에 정사영으로 떨어졌을 때 그게 직사각형인데, 그 직사각형이, 자, XY 평면만 선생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답니다. X쪽으로 0에서 2까지, Y쪽으로도 0에서 2까지 이렇게 생겼을 때, 이게 지금 아까 우리가 살펴본 정사각 기둥을 세울 때의 바닥면이랍니다. 그럼 이거는 이놈을 여기다가 정사각형을 딱 몇 개만 만들어라, 4개만 만들어 했으니까 요 X를 2등분하고 Y를 갖다가 2등분만 해보라 그랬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사각 기둥 4개만 세워서 그놈의 합을 구해보라 그랬는데, 요 첫 번째 사각형의 임의의 점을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 모든 사각형의 임의의 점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을 임의의 점으로 잡아라 그랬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델타 A라고 하는 것은 요 놈은 하나의 정사각 기둥의 이 밑면의 넓이는 요 놈이 1로 정해져 있죠. 다 1이고, 이제 하나하나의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z라고 하는 함수, 즉 fx, y라는 함수가 16-x의 제곱 마이너스 2y제곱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안에 있는 임의의 점을 요 점을 잡아라 그랬으니까 요 점의 좌표가 1,1이고 요 점의 좌표는 2,1이고 요 점의 좌표는 1,2고 요 점의 좌표는 2,2가 되는데, 첫 번째 거는 요 놈을 대입한 것이 함수값이 높이가 되고, 두 번째는 2,1을 대입한 것을 함수로 값으로 잡고, 세 번째는 자, 요 놈 1,2를 대입한 것, 그 다음은 2,2를 대입한 것을 함수값으로 잡아라 그랬답니다. 그럼 여기에 1이 들어가 1이 들어가면 요놈이 뭐가 된다? 13이 되죠. 여기에 2가 들어가 1이 들어가면 여기 4하고 6을 2를 빼니까 6을 빼니까 요놈이 뭐가 된다? 10이 되죠. 1,2가 들어가면 요놈 1이 되고 요놈이 뭐가 된다? 8이 되니까 9를 빼니까 요놈이 결국 7이 되는 거고, 2가 들어가 2가 들어가면 여기 4가 되고 마이너스 이게 8이 되니까 마이너스 12를 빼니까 요놈이 아마도 4가 될 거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밑면의 넓이는 다 1이니까 1 곱하기 높이가 첫 번째는 요놈이 13이고, 두 번째는 1 곱하기 높이가 10이고, 세 번째는 1 곱하기 높이가 7이고, 네 번째는 1 곱하기 높이가, 그러니까 요 사각형 높이가 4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요 놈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부피의 근사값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이렇게 하면 23에다가 요놈이 11을 더하니까 요놈이, 그쵸? 30 뭐가 된다? 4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요놈은 리만의 합에 해당되는 부분을 딱 사각형 두 개 두 개 이쪽으로 2등분, 2등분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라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주 간단한 내용이랍니다. 자, 그 다음 예제 2번 문제도 우리가 간단하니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 놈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자, 사각형이 즉 정적분의 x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고 y 범위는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다. 이렇게 주어지고, 자, 요 사각형을 구간으로 해가지고 루트 1 빼기 x제곱의 da를 한번 계산해보라 이랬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놈을 한번 계산해보라. 자, 그러면 요 놈은 우리가 작도에 의해서도 요 놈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놈이 x축 양의 방향, 요 놈이 그쵸? y축 양의 방향이라 합시다. 그리고 자, 요 놈이 지금 z축 양의 방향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요 함수를 여러분들이 z라고 두게 되면 이 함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하면 요놈이 이 xz 콤마에서 중심이 x, 0, 0으로 하는 반지름 1인 원인데 xyz 평면에서 이 z가 루트에 대응했으니까 그 원의 반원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z가 양이죠. 자, 그리고 이 바닥면에 해당되는 것은 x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1만큼, y 방향으로는 이만큼, 이만큼 갔으니까 이 바닥면을 대충 스케치를 해보면, 자, 이 바닥면을 스케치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놈이 2, 요놈 마이너스 2, 요놈 1, 요놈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답니다. 그런데 자, 요놈이 뭐냐면 XZ 평면에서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이 원이니까, 자, XZ 평면, 요 평면이죠. 요 평면에서 요렇게 우리가 요놈이 돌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그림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요놈이 지금 1이라면 1. 그러면 요 면을 y값이 지금 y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요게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요 놈을 대략적으로 요렇게 히뜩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요렇게 지금 요 놈이 연결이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좀 그림이 매우 조금 그시기 한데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좀 감이 안 오죠. 자, 조금 이렇게 좀 구라를 칩시다. 자, 요렇게. 자, 이렇게. 자, 뻥구라를 좀 칩시다. 자, 요렇게 되어져 가지고, 요놈도 요렇게 되어지고, 요놈 요렇게 되어진다는 거. 대충 여러분 그림 보시면 알겠죠? 자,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요 곡면, 요렇게 돌아가는 이 곡면이 바로 이 Z라는 함수를 나타내는데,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여기까지 뭐야? 이걸 바닥면으로 해가지고 우리 여기서 여기까지 뭘 한다? 적분한 넓이를 구하라, 부피를 구하라, 그런 얘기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거는 꼭 적분으로 계산할 필요가 없죠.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요놈이 반지름이 R인 원기둥을 딱 반토막을 낸 거죠. 그죠? 이 반지름이 R이고, 밑면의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밑면의 반지름이 1이고, 높이가 얼마예요? 이 높이가 4가 되는 거예요. 높이가 4. 4가 되는 이 원기둥을 반을 이렇게 탁 잘라놨대요. 반을.
그죠? 반을 턱 쳐놓은 모양, 그죠? 반 쪼개놓은 모양이니까. 따라서 파이 1제곱 곱하기 4 하면 이 원기둥의 부피인데 이 원기둥의 부피는 뭐다? 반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놈은 계산을 그냥 2파이라고 계산을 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간단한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으면 금방 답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나오는 우리가 이제 반복적분 계산하는 연습이 살짝 나와 있는데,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살펴본 것은 이제 정적분의 그 이중적분의 정의를 우리가 살펴봤는데, 그 실제 이중적분을 우리가 계산을 할 적에는 정적분 계산 방법을 하지, 이놈을 정의대로, 여러분들이 정의대로 무한급수로 고쳐가지고 그 무한급수를 계산하는 건 아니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간단한 적분 이제 계산하는 연습을 여러분 좀 해야 되는데, 거기 선생님이 두 개를 적어놨답니다. 0에서 3까지, 자, integral 1에서 2까지, 자, x제곱 y dx. 자, 요 놈을 우리가 계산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잘못했네요. 여기 dy dx. 자, 이렇게 했더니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된답니다. 요 안에 있는 이 적분을 먼저 계산하고 나서 연속적으로 또 적분을 한 번 더 하면 되기 때문에 요 박스 친 부분을 일단 우리가 먼저 계산해 봅시다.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 주고. 자, 박스 친 부분은 y에 관한 적분이니까 요 x제곱은 상수 취급을 하면 된답니다. 그럼 y를 적분하면 2분의 1 y제곱이니까 요놈은 2분의 1 x제곱 y제곱. 자, x제곱은 그대로 적었답니다. 범위는 1에서 2까지, 구간은 1에서 2까지, 자, dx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놈은 0에서 3까지가 되고, 요놈을 우리가 y 대 적분이고 y 대신에 2를 대입하고 y 대신에 1을 대입하면 요놈이 3이죠. 그러니까 결국 요놈은 2분의 3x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왔답니다. 그럼 요놈을 다시 이제는 x에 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요놈이 2분의 1 x의 3승이 되고 0에서 3까지 되니까 요놈이 2분의 뭐가 된다? 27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이제는 선생님이 자, 요 적분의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요걸 바꾸면 여러분들이 요 놈도 바꿔야 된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일부러 선생님이 바꿔서 한번 계산해 보는데, 바꾸어 보니까 자, 요 놈이 integral 1에서 2가 밖으로 가고 이제 0에서 3이 먼저 들어오고, 자, x제곱 y가 되고, 자, 요 놈이 dx가 먼저 나오고 이제 dy가 뒤로 갔답니다. 자, 그랬을 때는 이제 요 놈을 먼저 계산하면 되겠죠. 자, 요 놈을 먼저 계산해 보니까 요 놈이 1에서 2까지가 되고, 요 놈이 이제 x에 관한 적분이니까 요 놈이 3분의 1 x의 3승 이렇게 되고, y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죠. 0에서 3까지 dy.
자, x 대신에 지금 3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놈이 3분의, 그쵸? X 대신에 3이 들어가면 요놈이 27이 되니까 요놈이 9가 되죠. 그죠? 9. 그래서 요놈이 남는 게 9y가 남았답니다. 요놈이 dy. 자, 요놈을 적분하면 2분의 9y의 제곱이 되고 요놈이 1에서 2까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럼 요 y제곱에다 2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 2의 제곱에서 1의 제곱을 빼면 3이죠. 3이니까 요놈이 2분의 뭐가 된다? 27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요놈도 2분의 27이고 요놈도 2분의 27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복적분을 계산할 적에, 반복적분을 계산할 때에 그 구간이 아무거나 되는 게 아니고 그 구간이, 자, 요렇게 그 구간이 직사각형인 경우, 구간이 직사각형, 즉 x가 여기서 말하면 x는 0에서 3까지 y는 1에서 2까지 이런 직사각형 구간일 때는 요 x는 y를 적분하고 x에 관한 적분을, 그쵸, 순서를 바꾸어서 x에 관해서 먼저 적분하고 나중에 y에 관해 적분해도 그 결과는 이와 같이 똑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페이지를 살짝 보시면 거기에 바로 푸비니의 정리라고 나오는데, 자, 무슨 정리? 자, 푸비니 정리라고 나오죠. 자, 그놈이 바로 첫 번째 이 정리로 나오는 그놈이 바로 거기에서 적분이, 그쵸? 이 적분의 구간이 정직사각형인 경우에는 x의 y 적분하고 x 적분하는 것을 x 적분을 먼저 하고 y 적분해도 된다라는 것을 그 푸비니 정리가 보여주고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 내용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